총선 예상후보 서울 마포을 정청래 함운경, 함운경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의 마포을에 국민의 후보로 전격 등장한 함운경 서울대 삼민투 위원장. 함운경 60세 전 서울대 삼민투 위원장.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3선 국회의원입니다. 함운경 민주화운동 동지회장. 정청래의 도전. 정청래의 수성인가? 아니면 함운경의 탈환일까? 서울 마포을 최후의 승자는 함운경일까 정청래일까? 국민의힘은 1985년 미 문화원 점거 사건을 주도한 함운경 민주화운동 동지회장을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 지역구인 서울 마포을 후보로 발표했습니다. 함 회장은 미국 문화원을 점거했고 정 의원은 미 대사관저 방화 미수 사건에 가담했습니다. 함 회장은 서울대 삼민투 위원장으로 1985년 5월 미국 문화원 점거 농성을 지휘했습니다. 그는 이 사건으로 투옥됐고 1988년 특사 이후에도 국가보안법 위반 등으로 두 차례 더 수감됐습니다. 반면 건국대 산업공학과 85학번인 정 의원은 학생운동의 스타였던 함 회장과 달리 변방에 있었습니다. 전대협 산하 서청년에서 과대표 자격으로 활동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의 삶은 엇갈렸습니다. 재야운동을 하던 함운경 회장은 1996년 총선을 시작으로 수차례 출마했으나 낙선했고 전북 군산에서 횟집을 하며 운동권 적폐청산운동을 펴다가 이번에 다시 출마했습니다. 마포구 성산동에서 학원업으로 성공한 정청래 의원은 2004년 처음 국회에 입성했고 지난 총선에서 3선 고지에 올라 민주당 수석 최고위원까지 됐습니다.